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저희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개인 소개만 할까요?
안녕하세요, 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니입니다.
안녕하세요, 혜인입니다.
네, 멤버분들 준비하신 거 천천히 얘기해 주시면 돼요.
우선 어제 첫눈도 왔고 날씨 되게 굉장히 추워졌는데 오늘 갑작스럽게 만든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간 내주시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걸 알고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 9월에 했던 유튜브 라이브와 2주 전에 어도어에 전달한 시정 요구 내용 증명은 저희 5명 다 결정하고 진행한 내용이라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우선 이런 긴급 기자회견을 갖게 된 이유는요. 저희가 보낸 시정 요구에 대한 시정 기한이 오늘 12시 되면 바로 끝나요. 그런데 오늘 업무 시간이 다 끝났는데도 하이브와 현재 어도어는 개선 여지나 저의 요구를 들어줄 의지 전혀 보이지 않아요. 사실 저희 내일 해외 스케줄이 있어서 오전에 일본으로 출국하고 다음 주 들어오는데 그 사이에 하이브와 현재 어도어는 무슨 언플이나 어떤 미디어 manipulation을 할지 몰라서 걱정되는 마음과 저의 입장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어서 저희끼리 많은 대화를 나눴고 어쩔 수 없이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어요. 저희가 어도어를 떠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리고 저의 상황을 잘 아시고 이해하신 분들도 기자분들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뉴진스는 어도어 소속 아티스트이고 어도어는 뉴진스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고 회사로서 가장 기본적인 의무인데 어도어는 뉴진스를 보호할 의지도 능력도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계속 남기에는 시간 아까운 것과 정신적인 고통도 계속 될 것이에요. 근데 그런 것 무엇보다 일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저희 5명은 어도어에 남아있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따라서 뉴진스와 어도어 간의 전속 계약은 29일 자정부터 해지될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현재 하이브와 어도어는 마치 말장난을 하듯이 하이브와 어도어를 구분해서 하이브가 잘못한 것이지 어도어가 잘못한 것이 아니므로 전속계약 위반 사유가 될 수 없다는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모두가 아시다시피 하이브와 어도어는 이미 한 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함께 일해온 어도어와는 이미 많이 달라져 있고 기존에 계시던 이사님들조차도 갑작스럽게 모두 해임되셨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하이브와 어도어를 구분해 봐서 이런 입맛대로 바뀌어버린, 하이브 입맛대로 바뀌어버린, 또 저희와 함께 열심히 일해주신 감독님과의 관계도 끊어버린, 이런 신뢰관계가 다 깨져버린 어도어에서 전속계약을 유지해야 한다는 주장은 정말 저희로서 정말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알았어. 좀만 더 해볼게요. 이게 좀 지금 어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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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래서 저희는 전속계약 위반 사항에 대해서 시정 요구를 드렸고요.
안 좋아? 뭐가 안 좋아? 소리 다 빨리 그런 걸 줘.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에 대한 시정 기간이 자정이 되면 끝이 나는데요.
이게 하나가 그래.
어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내용 증명에 따른 조치사항의 이행이다로 시작하는 그런 마지못한 입장문과 계속해서 이어져 오는 개선의 의지가 없는 보여주기식의 메일뿐 실제로 저희가 요구드린 사항에 대한 시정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현대가 듣는 소리 그러면 소리를 좀 작게 하는 얘기 보통 키워봐요. 지금 어때요?
저희가 라이브를 통해서도 이번 내용 증명을 통해서도 저희는 저희 의견을 수차례 전달드렸는데 이런 무성의한 태도가 너무 지치고 정말 우리에 대한 진심이 없구나, 우리의 요구를 들어줄 마음이 전혀 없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소리가 다시 좀 더 줄여볼게요. 지금 어때요? 더 줄여볼게요. 지금은?
그래서 업무 시간이 지났고 자정까지 4시간도 채 남지 않았는데 어떠한 시정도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5명은 29일 자정이 되는 즉시 전속계약을 해지할 것입니다.
네. 어.
네.
네.
전속 계약이 이제 해지되면 우리 5명은 더 이상 어도어의 소속 아티스트가 아니게 될 겁니다. 어도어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저희가 진정으로 원하는 활동을 해 나가려고 해요.
지금은 자기야.
다만 지금까지 이제 약속되어 있고 계약 이미 되어 있는 그런 스케줄들은 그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계약되어 있는 광고들도 예정대로 모두 진행할 예정이고요.
늘 응원해주시는 광고주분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또 전해드리고 싶었고요. 저희는 계약 해지로 다른 분들께 피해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고요. 네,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네, 어때요?
그리고 위약금에 대한 기사를 여러 개 봤는데요. 저희는 전속 계약을 위반하지 않았고 전속 계약 위반한 적이 없고요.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 그런데 저희가 위약금을 내야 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가 계약을 위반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까지 일어났고요. 당연히 책임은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자정이 넘어가면 저희 5명은 저희 의지와 상관없이 당분간은 뉴진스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5명이 뉴진스라는 본질은 절대 달라지지 않고요. 그리고 저희는 뉴진스라는 이름을 포기할 마음도 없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단순히 그냥 뉴진스라는 이름이 그냥 이름 또는 상표권 문제로밖에 다가오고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희에게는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저희 5명이 맨 처음 만난 그 날부터 지금까지 저희가 이뤄온 모든 일들에 대한 의미가 담겨있는 이름이기 때문에 저희는 뉴진스라는 이름을 온전하게 뉴진스라는 이름에
건지 궁금합니다.
우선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예정된 스케줄은 모두 진행할 예정이고요. 저희도 가능하다면 당연히 민희진 대표님과 함께 계속해서 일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어도어의 분들께서, 지금의 어도어 분들께서 저희와 소통이 부족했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저희는 계속해서 저희의 의견을 전달드렸었고요. 그에 대해서 답변이 늘 면피식 답변을 보내주시던 건 어도어 분들이셨습니다.
네, 질문도 답변 하겠습니다. 네, 앞에 저 앞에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채널A 염정훈 기자입니다. 혹시 내용 증명 보낸 것에 대한 어도어 측에서 답변을 혹시 받으셨는지, 받으셨다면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오늘 이 기자회견을 1시간 앞두고 메일을 보내오셔서 시간이 부족했지만 저희도 모두 다 읽어보았고요. 그런데 그 메일의 내용을 보니까 다시 한번 정말 심각하다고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메일의 주 내용은 14일 안에 행동을 해달라 시정을 요구했는데 14일이라는 시간이 부족했다. 멤버들과의 면담 없이 이런 일이 진행되어서 슬프다. 어도어가 한 행위가 아니라 조치할 수 없는 일이 있었다. 라는 말들을 주셨거든요. 우리는 이미 시정 요구 내용과 기간을 드렸는데 그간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으셨잖아요. 심지어 9월 라이브에서도 드렸던 같은 말씀이고요. 내용 증명 기간을 맞추려는 그런 성의도 없이 시정 요구 기간이 자정까지였음에도 불구하고 내일 도착하는 내용 증명을 보내셨다고도 하시더라고요. 내용 증명은 개선에는 관심이 없고 전부 거짓말과 변명뿐이었어요. 기자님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늘 이런 시간 끌기식의 회피하는 답변이 항상 저희를 대하는 태도셨고요. 정말 더 이상 저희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서 저희는 저희의 요구가 시정되지 않았으므로 29일에 자정이 지나면 예정대로 전속계약을 해지할 예정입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아, 더.
그리고 저희 어도어에서 보낸 내용 증명에 대한 내용을 내일 오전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네, 여기 앞에 분 먼저. 네.
네, 코리아 중앙데일리 윤소연입니다. 그 예정대로 이제 해지를 하신다는 게 가처분 신청을 이제 내신다는 건지, 이게 내일 내시게 된다면은 좀 대략적인 시간이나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고요. 어쨌든 그 이메일을 열기 전에 이 기자회견을 이미 계획을 하신 건데, 좀 멤버들은 이미 어도어가 좀 이렇게 대화에 제대로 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요. 어도어와 하이브가 계약을 위반하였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는 것이고, 계약이 해지되면 전속계약의 효력은 없어지므로 앞으로 저희의 활동에는 장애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꾸준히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가처분을 소송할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어도어 측에서 메일을 보낸 게 한 7시 가량이라고 치면은 원래 이 기자회견을 6시에 소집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메일을 열어보기 전에 이미 어도어가 그 대화에 그러니까 제대로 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미 멤버들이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약속한 시간이 4시간도 남지 않은 상황이고요. 만약 저희가 이제까지 메일로 수차례 보내드렸던 그 내용을 시정해 주실 생각이 있으셨다면 이미 전에 충분히 행동으로 보여주실 수 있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시정이 안 된다는 거를 알고 있는 이상 시간을 저희가 끄면 끌수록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이 더욱더 혼란스러운 마음만 갖게 될 거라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기자회견을 지금 하게 되었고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까지 외부적으로 보이는 그런 언론 플레이들로 인해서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충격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되게 마음의 상처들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사실이 아닌 내용을 마치 사실인 것처럼 크게 부풀려서 대중분들을 눈속임하려는 그런 상황들을 이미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더 이상 저희가 기자회견을 미룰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아볼까요? 네, 여기 앞에 남자, 여자 기자님.
네, 프랑스 AFP통신의 신희인 기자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순서가 민 대표님이 먼저 이제 아시고 이렇게 결정을 하시게 된 건지 아니면 멤버들이 이제 결정을 하시고 민 대표님이 이제 이걸 듣게 되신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민 대표님의 반응이 어떠신지, 그리고 또 부모님들이 이제 응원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그 멤버들의 결정에 관련해서 부모님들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는 어떻게 보면 아닌데 저희 직업이에요. 저희 5명 같이 하는 일이고 5명의 삶을 걸려있는 일이어서 저희끼리 많은 대화를 했고 정말 많은 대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은 제일 좋을 거라는 방법이라는 걸 저희도 다 동의했고, 그리고 결정한 다음에 계속 진행을 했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은 다 응원을 많이 해주셔요. 왜냐면 저희는 이런 일은 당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뒤에서 숨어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나온 이유도 그거이고, 그리고 저희도 앞으로 자유롭게 행복하게 원래 하고 있었던 일들을 편하게 하고 싶은 마음으로 해지하려고 합니다.
네, 저 앞에 그 모자 쓰신.
아, 네, 한겨레 이정국 기자라고 하는데요. 지난 9월에 방송하실 때 여러 가지 뭐 사내 따돌림 문제나 차별 대우를 받았던 추가적인 증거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그거는 뭐 추후 공개 예정이 있으신 건지 궁금해서 줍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전 국정감사에서 충분히 제 입장을 많이 잘 말씀드렸다고 생각을 해서 이 자리에서도 그 상황에서 더 언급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 가운데. 네, 저 안경 쓴 기자님.
네, YTN의 이경국 기자입니다. 아까 뉴진스라는 이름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나가겠다라고 말씀 주셨고, 사실 해지를 하게 된다면 뉴진스라는 이름은 물론이고 뭐 과거에 발매하셨던 노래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권리 문제가 아무래도 발생을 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좀 어떻게 좀 싸워나가실는지 이런 부분도 좀 논의가 진행된 부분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직 진행된 것은 없고요. 저희는 아마 앞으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한번 상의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질문 주신 내용을 멤버분들 아직 정확하게는 답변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요. 저희가 추후 입장이 정리되는 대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주세요. 여기 아까 여기 입장 먼저 주셔가지고요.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시사저널 강윤서 기자입니다. 앞서 말씀하셨을 때 향후 민희진 대표님이랑도 활동을 함께 이어가고 싶다고 언급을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민 대표님이랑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방시혁 의장에게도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민희진 대표님과 앞으로도 좋은 활동 하고 싶고요. 그분께 따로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민희진님과 따로 얘기를 나눴냐고 여쭤봐 주셨는데 얘기를 나누지는 않았지만 아마 대표님도 저희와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
아, 예, 저는 뉴시스의 이재훈이라고 하는데요. 원래 음반 제작과 이제 투어를 하이브 외부랑 하셔왔잖아요. 그러면 전속계약 해지가 되면은 예정됐던 음반 작업과 투어는 더 탄력을 붙게 되는 건가요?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
아직까지 이 추후에 저희가 예정된 음반 활동이나 투어에 대한 계획이 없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추후 저희가 원하는 좋은 음악을 만들 수 있을지는 계속해서 이야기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스패치 김소정 기자라고 하는데요. 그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을 이제 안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민희진 대표님이랑 또 함께 하신다고 하셨고, 근데 만약에 민희진 대표님이 지금 사임하신 상태인데, 만약에 회사를 차리시거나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셨을 때 같이 하신다고 하면 계약서를 다시 쓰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계약이 돼 있는 상태인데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지.
네, 저희 이거 좀 죄송한데 사실 아직 지금 계획 논의 중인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좀 직접적으로 바로 답변드리기 좀 어려운 점이 있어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린 민희진 대표님하고도 아직 얘기하기 전이라고 하셔가지고 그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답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좀 너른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도어와 하이브가 계약 위반을 하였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자정으로 계약 해지가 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전자신문의 최현정이라고 합니다. 그 질문이라기보다 조금 확인을 좀 받고 싶어서 그 직접 말씀하신 걸 듣고 싶어서 그러는데, 이제 100% 본인들이 이제 피해자고 어도어와 하이브가 가해자라는 입장이시라는 거죠. 전적으로 그 하이브와 어도어 잘못 때문에 지금 이 계약이 지금 이렇게 해지가 되는 결과에 이르게 됐다라는 이제 주장을 하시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소송을 하지 않겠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뭐 민희진 대표를 제외하고 계약이라는 게 어찌됐든 그 쌍방에 이렇게 같이 도장을 찍고 진행이 되는 그 문서로 남아있는 그 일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내용 증명을 보내서 요구 조건을 들지 않았다고 해서 소송을 걸지 않고 그대로 해지를 하겠다고 하는 건 일방적으로 좀 계약을 파기하겠다라고 들릴 수가 있거든요. 뭐 그런 부분이라고 저희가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저희는 말씀드렸듯이 하이브와 어도어가 계약을 위반하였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소송으로 계약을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 논의를 해야 이게 정리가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는 충분히 대화를 하였고 내용 증명을 보내드렸는데요. 그 내용 증명 기간에서 답변이 없으셨기 때문에 저희는 내용 증명에 쓰여 있는 대로 계약 해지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네, 뭐,
혹시 계약서상에 그렇게 2주 전에 notice 했는데 안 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게 원래 계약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가요?
어,
왜냐면 계약서 안에 없는 내용은 일방적으로, 왜냐면 기자들도 모르지 않는데 가처분 신청 소송을 기사를 계속 쓰는 이유는 그게 절차거든요. 근데 그 절차 없이 그냥 해지하게 됩니다라고 하니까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아, 네,
혹시 법률 검토를 다 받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네, 자세한 상황은 저희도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법률 검토 부분은 좀 자세하게 상황을 체크하고 말씀 주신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 주신 내용 전속계약 계약 기간, 효력 정지 소송에 대한 거는 추후 아직 지금 저희 멤버분들의 입장을 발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디테일한 사항에 대해서는 빠르게 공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질문 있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미국 AP통신 박주원 기자입니다. 멤버분들께서 좀 복잡하고 이제 개인적으로 좀 속상하셨던 사건들에 대해 공개적으로 여러 번 목소리를 내셨는데요. 저는 해외 K-팝 팬들을 대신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정말 사건이 좀 복잡한 만큼 딱 이 사건의 본질, 에센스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 일에 저는 가장 큰 문제는 서로에 대한 함께 일하는 서로에 대한 존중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저희가 당한 불합리한 일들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고 그것에 대한 답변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네, 질문.
네, 안녕하세요. 저 YTN 스타 오지원이고요. 아까 이제 자유로운 활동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 해 나가겠다. 근데 이제 자유로운 활동이라는 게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예정돼 있는 어도어와 지금 현재 어도어와 계약되어 있는 뭐 스케줄 말고 본인들이 이제 계획하고 있는 첫 번째 자유로운 활동이 무엇인지 궁금하고, 뭐 매니지먼트 설립이나 어쨌든 간에 이제 일을 해나가려면 누군가의 케어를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계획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에 자유롭게 활동에 대해서 말을 드렸을 때 저희가 이제 앞으로의 일들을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음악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해나가고 싶은 마음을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네, 대표님께서 원하신다면 대표님과 함께 그 일들을 해나가고 싶다는 말씀이었어요. 말이었어요.
저희가 좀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질문, 네, 정리 일단 하고 앞서 기자님들께서 많이 법률적인 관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셨는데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멤버분들의 입장과 이런 거 표명하는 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법률적인 문제는 멤버분들이 이제 변호사가 선임이 되시거나 그 뒤에 변호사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마지막으로 네. 저 마지막 기자님 저 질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홍혜민입니다. 하이브에서는 분명히 이제 오늘 기자회견 이후에 법적 대응을 좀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좀 만약에 시정을 한다거나 뭐 대화를 하겠다고 좀 나서면은 좀 재논의의 여지가 있는 건지 열어두고 있는 건지 아니면 여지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입장인 건지 궁금하고요. 어제 어도어가 빌리프랩한테 이제 사과 요구를 했잖아요. 그 입장문은 좀 어떻게 보셨는지 같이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이미 수차례 대화를 저희 의견을 전달드렸고 이제 와서 말씀을 나누고 싶다는 이야기는 사실 그냥 보여주기식의 행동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제 입장문은 정말 저희가 느끼기엔 정말 마지못해 뭔가 그 입장문의 시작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죄송합니다. 말씀드렸지만 내용 증명에 따른 조치사항의 이행이다라는